살림박살님이 보내셨습니다. 요즘 면접 시즌이 시작되면서 멘탈 탈탈 털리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올해 첫 면접에서 당황스러운 질문이 기억에 남아 사연 보내봅니다. 당시 면접관 세 명, 면접자 네 명으로 다대다 직무 플러스 인성 면접을 약 한 시간 정도 진행했어요. 하필이면 제가 가장 왼쪽 자리에 지정돼서 모든 질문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로 대답을 해야 했습니다. 순서부터 느낌이 안 좋았지만 예상 질문들을 정리하고 미리 대답을 준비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일 분 자기소개, 지원 동기, 직무 역량 등 뻔한 질문에 대해 대답하며 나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는데 한 면접관이
전형적으로 해줘야 되나? 어떻게 되나? 에, 요즘 학생들이 그 면접 준비 너무 잘해가지고 평가에 어려움이 많아요. 에, 그래서 어려운 질문 하나 하려고 하는데 너무 절 원망하진 말아주세요. 에, 지원자들이 면접관이 돼서 면접관 세 명 중에 한 명을 퇴사시켜야 한다면 누굴 퇴사시킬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왼쪽 지원자부터 말해보세요.
정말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질문이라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렇다고
오른쪽에 앉아 계신 면접관 분께서 직무와 관계없는 사적인 질문을 하셨고 대답을 경청하지 않는 모습이 보여서 퇴사시키고 싶습니다.
라고 신랄하게 공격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차라리 칭찬하면서 다른 업종을 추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성우라는 직업이 머리에 스쳤습니다.
저에게는 면접관님들을 판단할 요소가 부족해서 눈에 띄는 장점을 가지신 분께 다른 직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왼쪽에 앉아 계신 면접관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면접관님의 목소리 톤이 정말 좋으시고 귀에 확 들어오는 목소리라서 성우를 하셔도 잘하실 것 같고 아나운서나 진행을 맡으셔도 잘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제 대답에 세 분 모두 흡족해 하시는 것 같았고 특히나 제가 지목한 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 아, 일부러 몹시 어려운 질문을 했는데 아, 이렇게 기분 좋게 대답할 수도 있네요. 아, 아, 실제로 아, 이 면접관이 그 나, 내가 아니라 딴 사람이 대답해야 되고 <laughs> 연기 잘못했네. 아, 그럼 아까 이 사람을 아까 그 질문한 그 사람으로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 일부러 몹시 어려운 질문을 했는데 아, 이렇게 기분 좋게 대답할 수도 있네요. 실제로 이 면접관이 사내 방송 아나운싱을 제안받아서 올해부터 담당하고 있어요. 아하!
<laughs> 예, 예. 아주 좋은 귀를 가지고 계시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질문하시는 분의 반응도 좋았지만 제가 선택한 당사자분이 직접 농담도 하시면서 면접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글로 정리하니까 제가 아주 능청스럽고 유연하게 대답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질문 듣자마자 눈을 요리조리 굴리며 당황한 모습을 보이면서 허둥지둥 대답했답니다.
음.
음.
그래도 어려운 질문을 칭찬으로 넘긴 것에 대해서 스스로 대견했고 성우 덕질의 덕을 본받은 것, 아, 네,
아하.
<laughs>
성우 덕질의 덕을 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열심히 덕질하려고 합니다.
와.
그리고 질문 하나 잘 넘긴 것만으로 합격이 되진 않겠지만 어디엔가는 저를 받아줄 회사가 있을 거라 생각하며 취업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하려고요. 그리고 오더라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취준생 많을 것 같아요. 어려운 질문 칭찬으로 넘기는 팁 알아두시면 언젠가 도움이 되겠죠?
음.
음.
다들 멘탈 잘 잡고 준비해간 말들 차분하게 잘 전달하고 오시길 바랄게요. 면접에 합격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만약 떨어지면 면접 경험 쌓았다, 면접 스킬 늘었다고 생각하면서 하반기 준비 열심히 하자고요. 저와 많은 취준생에게 힘들겠지만 힘내서 취업에 성공하라고 응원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면 힘날 것 같아요. 아참, 용우님, 범기님 두 분의 인터뷰, 무대 인사 영상 항상 찾아서 잘 보고 있어요. 많은 사람 앞이나 카메라 앞에서 농담도 하시면서 차분하게 말씀하시는 모습 저도 본받고 싶은데요. 차분하게 말 잘하는 노하우나 긴장하지 않는 팁 있을까요? 경험의 산물인지 원래부터 차분하게 잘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 주셨습니다.
네, 야, 야, 이분 정말 센스가, 예?
와. <laughs> 대단하세요.
그러게요.
아,
야, 이 상황에 어떻게 이런 생각을 또 했을까요?
이야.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laughs> 아, 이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대단하십니다. <laughs>